오늘도 어김없이 또 4일째 또 심산행을 왔습니다. 왔고요. 아, 이제 몸이 좀 부칩니다. 이제 4일 연속으로 산행을 좀 빡세게 했더니 몸이 지금 너무 피곤하고 다리도 좀 무겁고, 그래도 오늘 삼을 또 보려고 또 득이랑 동행산행을 시작했고요. 자, 오늘은 정말 좀 4구대 이상 좀 봤으면 좋겠네요.
형 봤어. 형 봤어.
어디?
봤어.
어디?
신남생이.
어? 아, 천남생? 4구대야?
응, 사구대 신남생.
아, 깜짝 놀랐습니다, 아주. 자, 또 열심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삼 만났습니다. 3구대 3을 만났고요. 아, 정말 오랜만에. 자, 오늘 4일째인데 그래도 사이즈는 괜찮은 3인 것 같은데, 일단 득이가 3을 만났을지 한번 통화를 해보고 요 근처를 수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득아 일로 와봐. 여기 3구대 하나 발견했습니다. 이리 와서 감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데 달랑 이거 하나가 있네요. 여기 주변이 어떻게 좀 보일 것도 같은데. 자, 두가 여기 지금 봐줄래요?
어디 보자.
자, 삼구대 다리 딱 4개 달렸네. C가 오행.
수병도 나왔고, 뭐 파봐야 알겠지만 저희 뭐 입장이 많이 넓은 게 괜찮습니다. 괜찮고, 뭐 일단 뭐 축하드리고,
한번 채심 한번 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? 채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내 눈에 왜 안 보이는 거야? <laughs> 내 눈에.
자, 이제 보일 겁니다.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보일 겁니다.
내 눈에. 자, 뭐 채심을 한번 또 그럼.
예, 멋지게 한번. 자, 좋은 삶이 나와라. 자,
아, 입장이 잘 퍼졌다, 이거.
역시 발품을 팔아야 돼요. 아, 제발.
삼양.
어우, 바위 틈에서 딱 나네요. 방울 같은 거 달렸어.
야, 이거 사람.
오,
야, 형 이거 봐라. 이거 씨발.
와,
어휴, 내가 지금 욕한 거, <laughs> 욕한 거, 욕한 거.
야,
야, 이거 봐라. 아우, 향 봐, 이거. 야, 이거 봐, 이거 어떻게 생겼다, 이거. 아니, 뭐, 돼지 감자 마냥 이렇게. 야, 괜찮다, 삼.
참 괜찮아 보입니까?
삼 괜찮아.
자, 그래도 4일 동안, 야, 개고생한 보람이 있다.
야, 좋다, 삼, 진짜.
어우, 내가 봐도 참 신기하게 생겼어, 섬이.
저 나쁘잖아.
자, 그럼 이 주변을 한번 잠깐 쉬었다가 수색을 한번 해보자. 자, 오늘은 그래도 눈이 호강을 합니다. 자, 득이도 393을 봤다는 전화가 와서, 자, 봤는데 역시나 오늘은 둘 다 하나씩 봤고요. 자, 이 주변을 지금 나눠서 한번 집중 수색을 해볼 건데, 좋은 삼이 보이는 김에 좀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좀 우거지기도 많이 우거졌고요. 좀 고가 좀 없어서 이 산삼을 찾기에는 상당히 편해 보입니다. 편해 보이고, 근데 삼을 한번 보니까 이 천남성이나 이런 풀들이 다 산으로 보여요. 지금 요거 보시면은 삿갓나무도 그렇고요. 이렇게 먼 데서 보면 산잎처럼 이렇게 헷갈리다가 있어서 꼭 발길이 이런 곳으로 좀 땡기게 만드네요. 오늘 그래도 시작이 좋습니다. 산행한 지 1시간 정도 만에 또 좋은 393을 만나서 시작이 좋고요. 이 시작이 좀 마무리까지 이어졌으면 좋겠네요.
자, 삼구대 또 만났습니다. 휴. 자, 드디어 밥 먹는 동안 저는 수색을 계속 했는데, 아, 여기 지금 넝쿨 사이로 들어와서 보니까 삼구삼을 하나 만났습니다. 근데 뭐 다른 아직 안 보이는데 요거 민은 한번 볼게요. 제발 좀 좋은 삼이길 바라면서. 자, 요거 삼구대를 이렇게 봤는데 좀 어리지요? 네, 색상은 좋고 모양도 괜찮은데 약간 어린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고민되네요. 이거를. 아, 구강자를 위해서. 자, 그럼 요거는 제가 묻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묻어놨고요. 요 근처에 더 좋은 삼이 있는지 한번 천천히 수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낭만입니다. 안전하게 하산했고요. 아, 오늘은 그래도 4일째 득이랑 동양산행인데 그래도 상구심 괜찮은 것 같고요. 또 상구심만 두어 개 봤습니다. 봤고, 득이도 3949 봤습니다. 봤고, 오늘 그냥 정말 4일 동안 진짜 고생했는데 오늘 이런 좋은 성과가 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리고 오늘은 조금이라도 보여줄 영상이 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하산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이제 천마 산행이 될지 이제 뭐 신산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